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이번 주는 특별히 이벤트가 좀 많아서 일정 매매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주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 주의 시작이기도 하고요. 특히 이번 주는 재료와 또 일정이 꽤 많던데요. 좀 정신없는 한 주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소비자 물가와 또 은행부터 실적 발표가 또 시작되잖아요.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이 삼성전자와 또 엘지전자 이렇게 실적 시즌이 바로 개막되고요. 금통위도 예정돼 있고, 특히 제이피 모건 같은 경우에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오늘부터 시작해서 십일 일까지 있고, 여기에 또 플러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사, 자, 씨이에스가 또 언제부터예요? 내일부터 해서 자, 십이 일까지로 또 잡혀 있습니다. 굵직한 좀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이번 주 한 주 증시의 흐름은 좀 다소 예, 제한되는 가고 있는데, 아마 이벤트를 통해서 결과를 확인하고 이후에 또 방향성을 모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지노믹트리 종목인데요. 이 종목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기존 주주님들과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되, 무엇보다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부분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노믹트리의 차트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지난 십이월 십사일부터 일월 이일까지의 거래량과 함께 이제 차트의 흐름이 특히나 십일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삼 일에는 보합세, 그리고 사 일에는 그리고 오 일 각각 파란색 불 켜졌죠. 하지만 다시 한번 오늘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십팔 점 팔삼 퍼센트 크게 상승하면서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 장 마감을 했다라는 점이죠. 특히 기관에서도 지난 이 일부터 언제까지 오 일까지 사 거래일 연속 매수를 또 했고요. 그리고 이제는요, 매수 후에 시간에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올해 최고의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지노믹트리라 보고 있거든요. 특히 이렇게 삼 거래일 만에 다시 한번 껑충 뛰면서 급등을 했고, 최근 주가 한 달만 놓고 보면 여러분 정말 많이 올랐어요. 특히 최근의 수급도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 중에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외국인이 십구만 칠천 주, 그리고 기관에서 오만 칠천 주 순매수를 했다라는 거죠. 이제 보세요. 앞으로 임상 결과 곧 나오고 의료보험 등재만 나오면 지금의 이만 육천오백 원 여러분 한창 가야죠. 오만 원 가고 그 후에 또 팔만 원 가고 그 이후에는 이제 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흐름.
다 오르는 이유가 있거든요. 특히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이제 가격을 끌어올리기 시작한 것을 보여주고 있고, 제 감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대장암도 대장암이지만 해외 방광암 보험 코드 등록하려고 좀 들썩이는 것 같고요. 특히 외인들이 물량 들어온 거 보니까 외인들이 좀 더 빠르지 뭔가 있는 거예요. 갑자기 거래량 터지면서 오르는 거 보니까 곧 좋은 소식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노믹트리 앞길을 아무리 추측해봐도 특별한 장애가 없거든요. 악재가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지노의 또 제품인 방광암 검사 키트에 전 세계를 틀어서 딱히 경쟁자가 없습니다. 이제 앞으로 에프디에이 승인만 통과되면 주가가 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물량 없으신 분들은 매수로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 특히 지노믹트리 대박 호재 추가적으로 확정됐는데 벌써 십 초 상한가 가겠는데요. 특히 지금 주주님들 보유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면서, 근데 이런 종목 한번 터지면 여러분 못 잡습니다. 특히 주가가 비비적거릴 때 매수하고 있으면 수익을 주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은 당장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에는 다시 확실하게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거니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또 지노믹트리가 또 가지고 있는 새로운 이슈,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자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는데요. 여러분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또 십팔 퍼센트 이상이나 오른 자리에서부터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선택과 결국 집중이니까요. 좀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노믹트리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그냥 지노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두 글자로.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전략과 더불어서 이제 본격도 주가가 등락을 반복해서 올라가겠죠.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소통을 통한 뭐예요? 그렇죠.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지껏 나는 그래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투자하셨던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한 발 빠른 피드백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다 서로 수익률이 달라요. 그도 그럴 것이 이 정보를 받는 뭐예요? 타이밍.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지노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지노믹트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지노믹트리가 주가 한 달만 놓고 보면 여러분 다 올랐어요.
수급도 계속 좀 몰리고 있고요. 그동안에 바이오마커 기반 암 조기 진단 전문 기업인데 방광암 진단 제품 얼리텍 비씨디 분석 서비스를 미국에서 시작을 했고요. 자, 올 뭐 빠르면 이제 올 상반기 일 분기 정도에는 의료보험의 진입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특히 결정적으로 미국의 방광암 진단 검사 규모가 무려 사 점 칠 조입니다. 현재 미국 시장은 좀 무주공산이죠. 기존의 보험급여 코드를 받을, 발급받았던 퍼시픽 엣지 품질 저하 문제로 급여 코드 과감 없이 삭제당했습니다. 최근에 방광암 진단 수요 정말 많거든요. 공급이 끊긴 상황에서 사실 고통스러운 내시경 지금 현재 기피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제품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다 보니까 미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지금 상황에서 볼 땐 지노믹트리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특히 지금 보험급여 코드 발급 절차를 밟고 있기 때문에 발급받기만 한다면 미국의 방광암 진단시장 사 점 칠 조를 독점할 수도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그다음 게임 끝나는 거죠, 여러분. 대장암 방광암 검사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인 제품은 바로 지노믹트리 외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올 상반기 이제 지난 시점에서 굉장한 또 의미 있는 수익이 예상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안 그래도 지금 여러분 주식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폭이 크잖아요. 그럼 오르더라도 왠지 불안하기도 하고 떨어졌으니 더 떨어지면 어떡하나 걱정되기도 하는 겁니다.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진호라고 편하게 남겨놓으세요. 문자 주시면 제가 피드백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또 악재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걸 없다 생각하시면 볼 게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주가만 딱 보고 그냥 막연하게 불안한 나머지 매도를 해버리면 다시 한번 이런 정보를 타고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더군다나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반드시 돈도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수급이 몰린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확실히 추세를 잡고 지금처럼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 속에 더 크게 말아서 올라간다는 거. 가장 중요한 뭐다? 이렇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 굉장히 큰 부분이에요, 여러분. 있으면 버틸 수가 있는 거지만 당연히 없으면 못 버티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주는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지노믹트리 관련해서 주가를 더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가 현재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지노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혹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 따로 또 문자 내용 확인하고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특히 여러분 올 한 해만큼은 대박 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 지금은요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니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텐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